저희 시어머니가 등산모임에서 산악대장님과 매주 데이트를 하십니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지 3년째 시어머니는 갑자기 등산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건강해지셔서 좋다고 했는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명품 등산복으로 갈아입으시더니 다른 회원분들과 다르게 매주 수요일 새벽에 혼자 등산을 가신다는 거였어요. 수상해서 따라가 보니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40대로 보이는 산악대장님과 시어머님이 단둘이 산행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이제 체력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아이고, 대장님 덕분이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하시면서 간식도 건네시고 팔짱을 끼시는 게 아니겠어요? 더 놀라운 건 다음 주가 시아버님 기일인데
난 그날 등산 가야 돼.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산악대장 등산회 회원들 돈 수천만 원 받아 사기치고 도망간 전과자더군요. 경찰에 신고하고 시어머님을 구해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시어머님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가야, 네가 날 구해줬구나. 고마워.
시어머님과 제가 이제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